우리나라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6.3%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상품 가격대별로 상승폭은 달랐습니다. 한국은행이 가공식품 81개를 가격별로 저가부터 고가까지 4단계로 구분해 코로나 전후 3년간 흐름을 비교한 결과 1단계 저가 상품의 가격 상승률은 16.4%였던 반면 4단계 고가 상품은 5.6%에 그쳤습니다. 대형마트에서 파는 소시지 값이 백화점 고급 햄보다 3배가량 많이 오른 겁니다. 저렴한 상품 가격이 상대적으로 더 빠르게 많이 오르는 이른바 칩플레이션 현상입니다. 수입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며 저가 제품일수록 소비자 가격 전가가 빨랐고 고물가 상황이다 보니 저렴한 제품에 소비자 수요가 몰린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엔겔 지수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 타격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죠. 줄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취약계층들은 더 줄이기 힘든 거죠.
코로나 이후 고물가 속 저소득층이 더 높은 인플레이션 부담을 경험했다는 뜻입니다. 현재 물가는 목표 수준인 2% 이하로 안정됐지만 저소득층 소비 여력은 좀처럼 회복되지 못했고 내수 심리는 여전히 부진합니다.
카드 사용했던 부분 소폭 줄었는데 소비 심리가 개선되지 않으면 그것이 계속해서 더 낮아질 가능성 이런 것들이 걱정이라 이럴 때 재정이 긴축적으로 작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 거고요.